안녕하십니까. 척추보안관 안풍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의료와 관련해서 저희 척추관절 병원도 그렇고 이제 많은 병원들에서 이제 홍보나 마케팅, 광고를 많이 하죠. 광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할까요? 이게 사실 우리 환자분들께서 처음에는 그게 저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많은 부분에서 우리 환자분들이 병원이나 의사를 선택을 할 때 그런 것들에 굉장히 또 영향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너무 거기에 또 휘둘리시는 경향들이 있고, 그래서 병원이나 의사를 선택하는 거를 어떤 거를 중심으로 해야 될까, 저희 척추관절 병원뿐만 아니라 다른 과를 이제 볼 때도 어떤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가끔 저도 이제 저와 같은 병원들 이제 광고나 홈페이지나 뭐 이런 것들을 보거든요. 근데 보면은 좀 이게 재밌는 것들도 많아요. 어떤 것들은 좀 우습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무슨 자세한 문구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뭐 또 다른 병원에 뭐 어떤 거를 제가 뭐 찝는 그런 노출이 돼서는 안 되니까. 근데 어쨌든 좀 보면은 조금 이건 좀 뭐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이런 경우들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소위 이제 명의다, 굉장히 대단한 어떤 실력과 명성을 가진 의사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저희 의사들끼리 볼 때는 조금 의아스러운 그런 부분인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뭐 사실 저 또한 이거에 대해서 뭐 자유롭지는 않아요. 저도 척추보안관이라는 이런 유튜브를 하면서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하면은 뭐 대학에 있는 소위 저희 뭐 동기 교수나 아니면 선후배님들도 좀 이렇게 재밌어 하시죠. 안풍기 원장 뭐 열심히 사는구나 뭐 이렇게 또 얘기도 하시고, 그래서 뭐 저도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자유롭지는 않은데, 어쨌든 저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의사들이 어떤 광고와 홍보와 관련된 거를 할 때 조금 더 어떤 사실 중심에 너무 과장되지 않은 그런 기준들로 팩트 중심으로 좀 전달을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최고다, 엄청난 뭐 신기술 이런 것들에 너무 혹해서 섣부른 결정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광고도 좋고 의료 마케팅도 좋기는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와 의사가 이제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유튜브나 이런 방송들은 사실은 그냥 우리가 전해 듣는 이런 내용이고 이거 자체가 진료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진료 시간은 되게 좀 짧기는 하죠. 근데 그 짧은 시간 내에 환자분들과 의사가 직접 만나서 얼마나 이제 진솔한 얘기를 하는가, 그리고 너무 군더더기가 많은 얘기들도 필요 없어요. 정확하게 질병에 대한 이해와 치료의 방향에 대해서 확실하게 결정을 짓는가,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겠고, 특히 제일 제가 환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도 잘 이해가 안 되는 치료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본인도 잘 좀 모르겠는데 의아한데 그래도 뭐 유명하다니까, 그래도 뭐 새로운 기술이라니까 뭐 이렇게 결정하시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사를 만났을 때 아, 이렇구나, 이 병은 이거고 어떤 어떤 치료가 있는데 나한테는 이 치료가 맞겠구나, 딱 본인이 들었을 때 이해가 딱 되고 내가 여기서 몸을 맡겨야 되겠다, 이런 딱 결단이 확신이 서는 병원이 있어요. 확신이 서는 의사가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결국은 치료의 결정은 의사와 직접 만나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너무 의료 광고나 뭐 저도 의료 광고를 <laughs> 하긴 하지만 의료 광고나 이런 마케팅에 너무 이제 좌지우지되는 그런 것들은 좀 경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